안녕하십니까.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개론입니다. 의료로봇 전문기업 큐렉소가 수술 로봇 판매 성장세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. 큐렉소는 지난 이천이십 년 수술 및 재활 로봇 열여덟 대를 판매하며 사업을 본격화했습니다. 케이비증권에 따르면 지난해 국내 스물세 대, 해외 일곱 대 등 총 서른 대를 판매했고 올해 상반기에는 스물세 대를 판매했다고 합니다. 올해 연간 기준 국내 삼십 대, 해외 스물일곱 대 등 총 오십일곱 대 판매가 예상된다는 전망입니다. 인공관절 수술 로봇인 큐비트 조인트의 미국 및 중국 인허가가 진행되고 있는 만큼 추가 성장 가능성도 높다는 전망입니다. 성현동 케이비증권 연구원은 미국 에프디에이 인허가 및 사업은 관계회사인 미국의 티에스아이와 진행하고 있으며 중국향 인허가 절차 및 사업은 지난 칠월 사백오억 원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로 큐렉소 이 대 주주가 된 엘엔씨바이오와 함께 추진 중인 것으로 파악된다며 인허가 절차가 완료되면 시너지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할 것이다 라고 전망했습니다. 당사는 이천이십 년 유월 전년 동기 대비 별도 기준 매출액은 칠십이 퍼센트 증가, 영업손실은 칠십팔 점 칠 퍼센트 감소, 당기순손실은 백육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